예, 모든 스페셜용. 자, 쟁반 저 가져왔고요. 모든 스페셜 오늘. 자, 저 그릇에 누가 발을, 아저씨, 아저씨가 아니구나. 자, 발을 올리지 마세요. 자, 발을 올리지 마세요. 그거 저 그릇이에요. 에? 자, 기다려. 자, 분배해 줄 거야. 자, 분배. 자, 분배. 자, 이리 와. 자, 이게 진정한 양마카세지, 맞지?
오마카세가 원래 저렇게 칼로 부셔서 나눠주나요?
자, 몰라요. 안 가봤어요. 자, <laughs> 코카야. 근데 저기 코카가 여러분들 저기 다리가, 잠깐만, 다리가 좀 많이 벌어졌는데 저 정도면은 꼬매야 될 것 같은데? 아니, 지금 어제보다 더 벌어졌네. 계속 그름이 가나봐 저기를. 아니, 다리가 좀 많이 저기 저번보다 더 좀 심하게 됐네. 근데 어떻게 들어가지? 야, 코봉아 나와라 빨리. 어? 코봉아. 아이 참 이거. 아저씨! 아저씨! 가세요! 가자. 코카야.
일단은 방사를 해도 될 정도로 꼬매 놓으면 되는 거잖아요.
네, 맞아요.
제가 보기엔 괜찮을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, 한번 그것도 사진.
그럼 너무 다행이네. 여기. 자, 코카는 지금 원장님 말씀을 들었을 때는 그렇게 뭐 피부 이식해야 되거나 그런 상황은 아니라고 말씀하셨는데 혹시 또 몰라요. 이랬다가 또 다르게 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일단은 심각한 건 아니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. 뭐 제가 그러면은 또 다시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. 코카 데리고 와야겠다 여러분. 안 되겠어. 얘가 예민해서 밥을 안 먹어. 코카 수술 어저께 저녁에 했거든요 여러분들. 간 김에 그 콧물 때문에 호흡기 치료 좀 하고 좀 요양 좀 하다가 오래게 하려고 그랬는데, 코카 이번 장에 그냥 안 넣기로 했어. 야, 우리 코카 근데 저기 왜 들어간 거지? 코카 왜 미지의 세계로 갔냐, 코카? 코카야, 근데 거기 왜 너 셀프 감금하고 있는 거야? 저기 누가 이렇게 잡아 당겼구나, 저기를. 예. 내 병원에서 밥을 안 먹어가지고 네, 데리고 왔어요. 아직이야! 고객님, 퇴원 축하드립니다.